오늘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4장 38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4장 38절에서 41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아멘. 2022년 한 해도 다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 하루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올 한 해 믿음의 행진을 하시느라 참 수고 많았고 애 많이 쓰셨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격려하면서 인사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애 많이 쓰셨습니다. 여러분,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서 믿음의 행진을 하는 것이 참 녹록지 않음을 저희들 잘 알고 있습니다. 참 많이 고생하셨고 애 많이 쓰셨는데요. 새해에는 더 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하고 또 순종의 아름다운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렇게 기원하고 여러분이 아멘 하셨는데 그 아멘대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다면 여러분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가 바라고 소원하는 대로 일이 착착 진행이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고 감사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인사했지만 2023년에 대한 각 분야의 전망은 여러분 그리 밝지 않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조금씩 경기가 회복되는가 싶었는데 금리 인상에 따라서 경기가 더 침체될 거라고 전문가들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10월에는 청년 취업자 수가 최저점을 찍었다고 하죠. 그리고 저출산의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져서 3년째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혼란도 여전히 많고요. 갈등과 대립도 사회 여러 분야에 만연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북한은 여전히 미사일을 쏘아대고 있고 복음 통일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떻습니까? 코로나 이후에 교인의 수는 많이 줄어들었다 하죠. 우리 영락교회도 그 속에 속해 있습니다. 목회 데이터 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앞으로 교인의 수는 점차 더 줄어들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출생률이 저조하다 보니 더 그러하겠죠. 서울 시내에 있는 교회들만 조사해봐도 교회 학교가 없는 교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의 터전과 가정은 어떻습니까? 가정에는 희망적인 일들이 여러분 가득합니까? 새해가 되면 더 좋아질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이 여러분 보이십니까? 개인과 사회 어디에도 희망적인 그런 모습을 찾아보기가 참 어려운 것이 우리가 처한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이런 현실에 있는 우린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실까요? 이 땅에 사는 것이 원래 그렇게 힘들고 녹록지 않으니 잘 버티고 끝까지 인내해봐라, 이런 말씀만 하실까요? 오늘 본문 메시지를 통해서 녹록지 않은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절망이 가득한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실지 여러분 기대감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느 날 엘리사 선지자가 길갈에 있는 선지 학교에 방문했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선지 학교에 방문했을 때 그 배경이 어떠한가, 그 환경이 어떠한가를 38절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엘리사 선지자가 길갈 선지학교에 방문했을 때 그 형편이 38절 서두에 보면 이렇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무엇이 들었답니까? 흉년이 들었더니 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흉년이 든 것은 그리 낯선 일이 아니죠. 그 이전 성경을 쭉 읽어오면서 여러 차례 흉년이 들었다, 기근이 들었다 하는 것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룻기 1장 1절에도 보면 흉년이 들었다 하는 기사를 보여주는데요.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했습니다. 사사시대 베들레헴 땅에 흉년이 들었다, 비가 내리지 않아서 흉년이 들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18장 2절에도 그 끝을 보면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합 왕 때 엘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그때 3년 반, 3년 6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서 기근이 매우 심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아서 기근이 들었다, 흉년이 들었다라는 것을 종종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것은 기후의 변화나 자연적인 현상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단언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섬긴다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그 땅에 내려주시겠다고, 적당한 때에 내려주시겠다고 이미 언약을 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소출이 풍성하도록 해주시겠다, 이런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않는다 하는 것은 자연적 현상이나 기후의 변화가 아닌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징계를 의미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 말씀이 8장 1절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8장 1절, 우리 화면을 보시면 그 하반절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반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으니 그대로 이 땅에 7년 동안 임하리라. 여러분, 기근을 누가 부르셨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자연적으로 기근이 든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기근을 부르셨다고 분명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등지고 우상을 숭배하고 죄악된 길로 걸어가자 하나님께서 기근을 부르신 것입니다. 돌아오라는 거죠. 이처럼 엘리사 선지자가 활동하던 이 시대는 영적으로 굉장히 어두운 시기였습니다. 이렇게 암흑의 시기이지만 그래도 희망적인 것이 있었어요. 어떤 것이 희망적이었는가 하면 선지동산에 선지 생도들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신학생들이 있었다 하는 거죠. 타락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또 각기 재계 갈 길을 가고 있는 그런 형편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선지 생도들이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38절 보시면 이 선지 생도들이 무엇을 하는가를 보여줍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선지 생도들은 엘리사 앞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가 만연한 이스라엘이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하며 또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르고자 하는 그런 제자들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엘리사 선지자 앞에 얼마나 오랫동안 앉아서 그 말씀을 배웠는지 또 그 이야기를 들었는지 언급하고 있지 않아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들이 끼니를 거르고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 하는 것으로 미뤄볼 때 끼니를 거르는 일은 비일비재했을 것입니다.
이러한 낌새를 눈치챈 엘리사 선지자가 사환에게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38절 하반절을 보시면 엘리사가 사환을 불러서 뭐라고 이야기하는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합니다. 여러분 참 믿음 좋지 않습니까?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습니다. 농사를 짓는 이도 먹을 것이 없는데 외곽 변두리에 있는 선지동산에 먹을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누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겠습니까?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엘리사 선지자는 믿음이 좋죠. 어떤 솥을 걸라 합니까? 그냥 솥도 아니라 큰 솥을 걸라 합니다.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큰 솥을 걸라 하자 그 제자 중에 아마 한 사람이 아니었는지 아니면 사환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한 사람이 들로 나가서 그 솥에 넣을 재료를 찾기 시작합니다. 들로 나가서 이리저리 살피다 보니까 들 호박과 같은 것을 찾아 그것을 가슴팍에 한아름 안고 돌아왔습니다. 주석을 찾아보니 이 식물을 콜로신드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렌지처럼 생긴 그런 식물이라 합니다. 그런데 먹음직하게 보이겠죠. 그렇게 따왔는데 실은 그 식물은 먹으면 구토와 신경통, 여러 가지 복통들을 일으킨다 하고 많이 먹으면 죽음에 이를 수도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물이에요. 그런데 눈에 보기에는 어떻게 보였겠습니까? 먹음직스럽게 보였을 겁니다. 그렇게 그 사람이 많이 따서 가지고 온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따와서 제자들에게 넘겨주었을 때 제자들도 그 식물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39절 그 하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지라. 다들 먹을 수 있는 줄 알고 썰어서 국에 다 집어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팔팔 끓였습니다. 그리고 끓인 후에 서로 나누어 주면서 먹기를 시작하죠. 먹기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곳저곳에서 외칩니다. 여러분 뭐라고 외쳤습니까? 40절 그 하반절에 보면 뭐라고 외쳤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무엇이 있답니까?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면서 아무도 먹지 못하고 다 토해내고 뱉고 있습니다. 능히 먹지 못하고 있죠. 여러분 엘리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처한 상황입니다. 큰 솥을 걸라 했고 국을 끓이라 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또 하나님의 선지자였기에 그 국을 능히 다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굉장히 난처한 일이 생긴 거죠. 그런데 엘리사는 비교적 차분하게 대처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41절 엘리사가 어떻게 대처했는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아멘.
여러분, 분명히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면서 선지 생도들이 외쳤습니다. 그 국을 떠먹은 이들마다 능히 먹지 못하고 다 뱉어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가루를 가져오라 하고 가루를 솥에 던져 넣었더니 어떻게 되었답니까? 죽음의 독이 사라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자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와 비슷한 사건은 성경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가장 비슷한 사건, 가장 먼저 일어난 그 사건을 하나 꼽아보라 한다면 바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에서 쓴물을 만났을 때일 겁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를 건너서 여러 날을 걷게 되었죠. 가져 나온 물을 다 마시게 되었습니다. 이제 물이 다 떨어지자 새로운 물을 찾기 위해서 여러 날을 걷습니다. 여러 날을 계속해서 행진해 가고 있는데 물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다가 마라에 이르죠. 마라에 이르러 물을 발견하여 여러 사람들이 달려가서 허겁지겁 그 물을 먹습니다. 그런데 그 갈증에도 불구하고 그 물을 능히 마시지 못하고 다 뱉어내게 되었습니다. 왜 그런가? 너무 쓴 물이라 도무지 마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때 백성들이 원망하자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5절에서 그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는가를 말씀하는데 우리 화면을 보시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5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아멘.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가리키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를 모세가 물에 던졌더니 쓴물이 단물로 바뀌게 되었죠. 오늘의 이 사건과 굉장히 유사하게 보입니다. 이러한 일은 또 있습니다. 열왕기하 2장에 가시면 엘리사가 행한 그 이적 중에 하나인데요. 여리고에 머물렀을 때 그때 또 하나의 이적이 있습니다. 열왕기하 2장 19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여리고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 성의 입지는 참 좋습니다. 땅은 좋은데 물이 나빠서 열매를 얻지 못합니다. 물을 고쳐달라 하는 것이죠. 이에 엘리사는 소금을 가져오라 합니다. 그리고 그 소금을 물의 근원에 던졌더니 물이 좋은 물로 바뀌게 되었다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슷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열왕기하 5장에 가시면 좀 유사한 사건이 하나 더 나타납니다. 열왕기하 5장에 가시면 아람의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서 7번 씻은 후 나병이 깨끗하게 치유되었던 그런 사건을 성경이 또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성경에는 이런 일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현실에선 참으로 불가능하게 보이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물에 나무를 던졌더니 어떻게 쓴물이 단물로 변하겠습니까? 물에 소금을 던졌더니 어떻게 나쁜 물이 좋은 물로 바뀔 수 있겠습니까? 죽음의 독이 가득한데 가루를 던졌더니 어떻게 죽음의 독이 제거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일어난 일련의 사건들을 살펴보면 공통점을 하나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들의 공통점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변했다 하는 것입니다. 변할 수 없는 것이 변한 것입니다. 성경은 한결같이 변할 수 없는 것이 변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변했을까요? 나무를 던졌기 때문에, 소금을 넣었기 때문에, 어떤 특수한 가루를 넣었기 때문에 변한 것입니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적 상황을 한번 보실까요? 북이스라엘, 엘리야, 엘리사, 위대한 선지자들이 활동하던 그때였지만 그 시대는 영적으로 침체기였고 암흑기였습니다. 여로보암을 시작으로 단 한 명의 왕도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왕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으니 백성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우상을 숭배했고 패역한 길을 걷기 시작했죠. 어느 누구도 북이스라엘에 희망이 있다고 찾지 못했습니다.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했던 엘리야, 여러분 대승을 거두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대승을 거둔 그 엘리야도 로뎀 나무에 엎드려 죽기를 간구하는 그런 형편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그런 시기, 도무지 희망이라고는 발견할 수 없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기에 죽음의 독을 제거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변할 수 없는 것이지만, 불가능하게 보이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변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불가능이 가능해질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 삶에도 고스란히 적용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도 죽음의 독이 가득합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독을 먹고 살아가는 그런 형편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살아 숨쉬고 있지만 조금씩 조금씩 우리는 알게 모르게 죽음의 독을 먹고 있습니다. 눈으로도 먹고 귀로도 먹고 입으로도 먹습니다. 여러분, 연일 나오는 그 뉴스의 소식들을 보면 어떤 소식들입니까? 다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외치는 그런 이야기들 아니겠습니까? 학교에도 가정에도 직장에도 우리가 몸담고 있는 삶의 터전 어느 곳 하나 빠짐없이 죽음의 독이 퍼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죽음의 독 사이에서 살아가고 있고 알게 모르게 조금씩 먹고 있죠. 이런 세상에 여러분 희망이 보이십니까? 해가 바뀐다고 해서 더 나아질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를 할 수 있을까요? 뉴스를 보면서 다들 이런 이야기를 심심치 않게 합니다. 도대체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일어나? 그러면서 탄식하죠. 말세라 합니다. 그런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 질문해 봐야 되겠죠. 이런 세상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이라고 하시면 곤란합니다. 이런 세상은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했지만 이런 세상을 만들어낸 것은 누구일까요? 여러분, 창세기 6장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6장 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아멘. 세상에 무엇이 가득하다 합니까? 사람의 죄악이 가득하다 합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때때로 악합니까? 항상 악하다. 성경은 적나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일이 항상 악하다. 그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악하니 그것이 세상에 고스란히 반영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 세상에는 죽음의 독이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 시대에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와는 거리가 먼 이야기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이 왕을 요구할 때 하나님께서 하신 그 메시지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사무엘상 8장 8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여러분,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 아닙니까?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사망에서 건져낸 그 날, 은혜를 받은 그 날부터 언제까지요? 지금까지, 왕을 요구하는 그 시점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뭐 했다 합니까? 하나님을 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의 은혜를 입은 그 이후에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처럼 보였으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날부터 지금까지 항상 하나님을 버렸다 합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했지만 실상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은 다른 곳을 향해 있었죠. 하나님을 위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실상은 자기를 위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합니다 했지만 자기의 영광과 자기의 이익을 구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끌어낸 그날부터 지금까지 항상 하나님을 버렸다, 그렇게 말씀하죠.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니까 우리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것이겠습니까? 우리도 그 속에 포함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자기 중심적입니까? 자기의 이익을 구합니까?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것은 얼마나 발빠르게 움직이고 자기에게 이익되는 일이 생기면 얼마나 기뻐합니까? 그런데 손해가 되는 일이 있으면 조금도 참지 못합니다. 분노하고 화내고 때로는 그 손해 당하지 않기 위해서 회피하기도 하죠. 이게 바로 우리들의 실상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노아 시대의 그 사람들과 우리는 별반 다를 것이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고 살아가는 그 모습을 성경은 죄라 이야기하고 그런 죄의 독성이 우리 마음에 가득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독성이 가득한 그 사람의 마음은 변할 수 있을까요? 이런 독성이 가득한 그 사람들이 모인 이 세상은 여러분 달라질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장담할 수 없고 확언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 변하는 거 잘 못 봤거든요. 사람 변하지 않아. 변하면 곧 죽는다 그러죠. 사람 변하는 것 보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독성이 가득한 자기 중심적인 그 마음이 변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고 계십니다.
죽음의 독이 가득한 그 솥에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가루를 던져 죽음의 독을 제거하였습니다. 변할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 그 일이 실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독성이 가득해도 아무리 완악해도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반드시 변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희망적인 어떤 일을 보고 희망을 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희망을 품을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임하시면 변합니다. 사람도 변하고 그 사람이 머무는 삶의 자리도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미래가 밝아 보이지 않는다고 우울한 이야기들을 연일 쏟아내어도, 그리고 불가능한 일들이 산적해 있어도, 그리고 도무지 변할 것 같지 않는 내 마음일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임할 때 변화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붙들어야 하고 말씀을 의지해야 되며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주인으로 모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으로 변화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다른 것에서 소망을 여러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소원하는 바가 지금 당장 응답된다 할지라도 그 뒤에 그 희망이 계속 지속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될 때 그제서야 변화가 일어나고 그 속에 소망과 희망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속한 것은 지나가는 것이고 헛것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행진해 갈 때 우리 속에 새로운 것들이 새롭게 생겨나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23년 서두에 별로 희망적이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문가들이 또 이 세상이 흘러가는 그런 모습이 희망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그 말씀을 의지하고 새로운 한 해를 새롭게 출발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해 타락한 저희의 마음에 죽음의 독이 가득합니다. 저희가 머무는 삶의 자리에도 죽음의 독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그 죽음의 독이 사라지고 변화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고 살아가며 새로운 한 해 소망 가운데 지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